여러분, 잘 자고, 잘 먹고, 잘 싸는 것. 너무 당연한 얘기 같죠? 하지만 이 세 가지 중 하나라도 무너지면 몸 전체의 균형이 흔들립니다. 잠을 못 자면 식욕이 변하고, 식욕이 변하면 배변이 불규칙해집니다. 배변이 불규칙해지면 장내 환경이 나빠져 수면 호르몬 분비에도 문제가 생깁니다. 결국 세 가지는 모두 연결된 건강 사슬입니다. 오늘은 약에 의존하지 않고 몸이 원래 가진 힘을 회복시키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1. 잘 자는 법. 숙면을 부르는 습관. 2-1. 일정한 수면 리듬 만들기. 사람의 몸에는 생체 시계가 있습니다. 이 시계는 해가 뜨고 지는 주기에 맞춰 돌아갑니다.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야 호르몬 분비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집니다. 주말이라고 늦잠을 자면 수면 리듬이 무너져 월요일 아침이 더 힘들어집니다. 실천 팁. 기상 시간을 먼저 고정하세요. 잠드는 시간은 조금씩 조절해 맞춥니다. 주말에도 기상 시간을 유지하세요. 2-2. 침실 환경 최적화. 잠을 잘 자려면 침실이 조용하고 어두워야 합니다. 빛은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합니다. 스마트폰, TV, 컴퓨터 불빛은 특히 강력한 방해 요소입니다. 실천 팁. 암막 커튼 사용. 자기 전 1시간 전부터 전자기기 사용 중단. 블루라이트 차단 안경 사용. 시계나 알람 불빛도 가려주세요. 2-3. 카페인과 알코올 관리. 카페인은 각성작용이 6시간 이상 지속됩니다. 오후 2시 이후에는 카페인을 피하세요. 알코올은 처음엔 졸리게 하지만 깊은 수면을 방해해 자주 깨게 만듭니다. 대체 음료. 루이보스티, 캐모마일티, 따뜻한 보리차. 2-4. 저녁 식사 조절. 저녁에 과식하면 위장이 밤새 일하느라 몸이 깊이 쉬지 못합니다. 실천 팁. 자기 3시간 전 식사 마무리. 기름진 음식보다 단백질 채소 위주. 늦은 밤 출출하면 따뜻한 우유나 바나나. 2-5. 마음의 긴장 풀기. 스트레스는 코르티솔 분비를 높여 잠들기 어렵게 합니다. 간단한 이완법. 4초 들이마시고 6초 내쉬는 호흡. 따뜻한 물로 족욕. 명상 앱 활용. 2-6. 낮 활동 관리. 낮에 햇빛을 충분히 쬐면 밤에 멜라토닌이 잘 분비됩니다. 실천 팁. 오전 10시에서 오후 2시 사이 15분 이상 햇빛 쬐기. 매일 20분에서 30분 가벼운 운동. 1. 잘 먹는 법. 식욕과 소화력 회복. 3-1. 아침 식사 챙기기. 아침을 거르면 점심때 폭식할 가능성이 커집니다. 또 아침 식사는 장운동을 시작하게 해 배변에도 좋습니다. 아침 식사 예시. 현미밥, 계란, 나물, 오트밀, 우유, 블루베리, 바나나, 요거트, 견과류. 3-2. 천천히 씹기. 음식을 오래 씹으면 소화효소가 충분히 분비되고 포만감이 빨리 옵니다. 실천 팁. 한 입에 20에서 30회 씹기.
TV나 스마트폰 보며 먹지 않기. 3-3. 자연식 위주로 먹기. 가공식품은 나트륨, 설탕, 트랜스지방이 많습니다. 채소, 과일, 통곡물, 콩류, 견과류 등 자연에 가까운 식품을 위주로 하세요. 3-4. 수분 섭취. 물은 소화효소와 장운동을 돕습니다. 하루 1.5에서 2리터가 적당합니다. 실천 팁. 식전 30분에 물 한 컵. 자기 전 미지근한 물 반 컵. 3-5. 소화기관 운동. 식후 가벼운 산책은 혈당 급상승을 막고 소화를 돕습니다. 1. 잘 싸는 법 배변 건강. 4-1. 식이섬유. 불용성 섬유소는 변의 부피를 늘리고 수용성 섬유소는 장내 유익균을 늘립니다. 식품 예시. 불용성 양배추, 고구마, 브로콜리. 수용성 사과, 귀리, 다시마. 4-2. 수분 섭취. 변비의 큰 원인 중 하나가 수분 부족입니다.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컵을 마시세요. 4-3. 규칙적인 배변 시간. 아침 식사 후 10분 안에 화장실에 가는 습관을 들이세요. 4-4. 복부 근육 운동. 걷기, 스트레칭, 요가는 장을 자극합니다. 4-5. 변의 신호 무시하지 않기. 참으면 변이 딱딱해지고 배변이 더 힘들어집니다. 1. 세 가지의 연결고리. 잘 자야 잘 먹고, 잘 먹어야 잘 싸고, 잘 싸야 다시 잘 잘 수 있습니다. 수면 부족은 식욕 조절 호르몬을 흐트러뜨립니다. 소화장애는 수면의 질을 낮춥니다. 장내 환경은 수면 호르몬에 직접 영향을 줍니다. 1. 시니어 맞춤 실천 루틴. 아침, 기상 후 물 한 컵. 햇빛 쬐며 가벼운 스트레칭. 아침 식사 후 화장실. 낮 20분에서 30분 걷기. 제철 채소과일 섭취. 저녁 가벼운 단백질 채소 식사. TV 대신 독서나 대화. 자기 전 족욕과 명상. 1. 계절별 관리. 봄 알레르기 완화 위해 미세먼지 주의, 실내 환기. 여름 땀으로 수분 손실 많으니 물 섭취 증가. 가을 일조량 줄어드니 낮에 햇빛 최대한 쬐기. 겨울 실내 건조주의, 따뜻한 물 섭취. 1. 결론. 약 없이도 우리 몸은 스스로 회복할 힘이 있습니다. 그 힘을 믿고 오늘부터 한 가지씩 실천해보세요. 잘 자고, 잘 먹고, 잘 싸는 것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줄 가장 강력한 비결입니다.